마태복음 16장 13절로 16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나의 신앙 고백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하는 이 예수님의 질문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습니다. 가이사랴 빌립보 지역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갈릴리 호수 북쪽으로 약 40km 떨어진 헬몬산 기슭에 있는 아름다운 그리고 조그만 마을입니다. 아름답고 조용한 그러한 장소입니다. 이 마을은 원래 이제 조그마했지만 헤롯 대왕의 아들 분봉왕 헤롯 빌립이 그곳을 이제 확장시켰고요. 그리고 그는 이제 로마 황제 디베료 가이사를 기념하는 의미에서 이곳을 가이사랴라고 했고, 거기에 자기 이름을 추가하여 가이사랴 빌립보 이렇게 이름을 불렀습니다. 이곳 주민들의 대부분은 이방인으로서 우상 숭배자들이었습니다. 원주민들은 바알을 섬겼고 헬라계 주민들은 산림과 야수의 신이라 불리는 판이라는 신을 그들은 섬겼고, 또 헤롯은 아구스토에게 아부하기 위해서 여기에 황제 신전을 건립해 놓았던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이곳은 한마디로 말하면 우상의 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곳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그들의 신앙을, 그들이 자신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고 그들은 어떠한 신앙 고백을 하는지 알고자 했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들과의 이제 대화 속에서 제자들에게 물어서 그들을 문답 형식을 통해서 교육을 하고자 한 겁니다. 이제 중간 지점을 넘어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가르치시기 시작하시는 그와 같은 지점에 도달해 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에게 이제는 어떤 기적들만 통해서 내가 메시아다 이게 아니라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난당하고 그리고 죽었다가 3일 만에 부활하심에 대하여 가르쳐야 될 필요성을 느꼈고, 자신이 진정 사람과 동시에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인성과 신성을 소유한 분이라는 것을 그들에게 가르쳐야 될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이제 이렇게 질문을 한 겁니다. 인자를 누구라고 하더냐라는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이 질문을 여러분 그때 당시 제자들에게만 한 것이 아니라 오늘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어떤 분으로 고백하고 있느냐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어떤 분입니까? 라고 물으면 대부분은 많은 분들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예수는 2000년 전에 십자가에서 죽은 분. 좀 더 이제 신앙을 가진 사람들은 나의 죄를 위하여 죽으신 분, 또 부활하신 분, 하늘나라 가셨다가 다시 오시는 분, 이렇게 말씀들을 합니다. 이것이 틀린 건 아닙니다. 일부분만 맞는 겁니다. 그러나 전체를 맞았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예수님께서는 먼저 당시 사람들에 대한 질문을 하고 그때 당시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 다음 본인에게 제자들 스스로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하여 묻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에게 적용을 해본다면 나는 정말 예수를 누구라고 생각하는가? 예수는 누구인가? 이 질문을 여러분 스스로에게 던져보아야만 됩니다. 우리는 예수를 참 사람이자 참 하나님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제 그와 같은 맥락 속에서 우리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13절 보십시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묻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제 하나 살펴볼 것은 예수님은 자신을 인자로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고 하느냐. 여기서 인자라고 하는 것은 자신을 나타낼 때 예수님께서 자주 사용하시던 그런 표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가리켜서 인자라는 표현을 많이 썼습니다. 이 인자라는 표현을 쓰신 데는 두 가지의 큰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예수께서는 하나님과 동등한 위격과 성품을 가지신 분이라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예수님은 신성의 모든 충만함이 육체 속에 있다고 골로새서 2장 9절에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러 오신 성육신하신 완전하신 사람임을 의미하는 게 첫 번째 의미입니다. 인자라는 의미는 바로 하나님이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이 땅에 육체를 가지고 오신 완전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완전한 사람인데요. 우리 인간은 이 땅에서 완전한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우리 인간 중에 절대적으로 완전하다, 정말 흠이 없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우리는 이런 말을 하죠. 저 사람은 법이 없어도 살 사람이야. 저 사람은 아주 훌륭한 분이야. 이런 말을 할 수 있지만, 그러나 예수님처럼 신성을 가지면서 동시에 인성을 소유한 인간은, 이 땅의 사람은 단 한 명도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자신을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께서는 다니엘서 7장 13절 14절에 암시되어 있는 것처럼 구약에 예시하고 있는 구원자이신 메시아다, 또는 하나님의 뜻을 실현시키기 위해 오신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인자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다니엘서 7장 13절 14절은 이렇습니다. 내가 또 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으로 인도되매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라고 하는 이 예언처럼 이 메시아가 예언되어져 있는데 인자라고 하는 분이 이 땅에 오시는데 그분이 바로 우리의 구원자다, 이 사실을 암시하고 있다라고 하는 의미로서 그는 인자를 이라는 표현을 예수님께서 그렇게 쓰고 계신다는 겁니다. 인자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렇게 말입니다. 두 번째 생각할 것은요, 마태복음 14절입니다. 16장 14절 보겠습니다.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라고 대답합니다. 예수님에게 대한 사람들의 견해가 나옵니다. 예수님의 질문에 대해 제자들은 사람들의 호의적인 대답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라고 했더니 제자들은 의도를 가지고 지금 예수님에게 아주 좋은 얘기만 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당시 사람들은 예수를 바알세불의 힘을 입어서 치유한다 라고 했거든요. 귀신의 왕을 힘입은 사람이다, 이런 표현들도 있었는데요. 이 제자들은 그런 얘기는 싹 빼고 예수님에게 듣기 좋은 얘기만 지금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네 사람의 이름을 언급하고 있는데 최소한 네 사람 이상을 얘기합니다. 첫 번째는 누구를 얘기하냐면 세례 요한이라고 하고, 두 번째는 엘리야라고 하고, 세 번째는 예레미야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네 번째는 어떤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 사람들은 이 예수에 대해서 다양한 견해를 가지고 있었고 다양한 해석들을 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당신에게 예수님이 누구요? 라고 물었을 때 사람들은 엘리야, 세례 요한 또는 예레미야 같은 사람 또는 선지자 중에 어떤 한 사람 아닐까요? 이렇게 좋은 쪽으로 대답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세례 요한이라고 대답하는 사람들은 왜 그럴까요? 이 세례 요한이 그때 당시에 가장 폭발적인 어떤 영향력을 미치고 있었던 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메시지가 예수님이 가르치고 있는 메시지와 거의 비슷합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그러면서 바리새인들을 책망하고 사두개인들을 책망도 합니다. 이 독사의 자식들아, 이런 표현들을 세례 요한 또한 썼죠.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죽었는데 다시 죽었다 살아나서 세례 요한 아니냐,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니면 또 다른 세례 요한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었을 겁니다. 두 번째는 엘리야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장차 오실 메시아의 선구자로서 메시아보다 먼저 오는 사람이 엘리야였습니다. 구약 성경에 말라기 4장 5절과 6절에 보면 바로 그와 같은 내용이 나옵니다. 엘리야가 먼저 와서 길을 열 것이다 라고 말이죠. 그랬더니 마태복음 17장에 보시면 한 장 넘겨보시면 마태복음 17장 10절부터 13절을 읽어보시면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그러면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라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일을 회복하리라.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엘리야가 이미 왔으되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임의로 대우하였도다. 인자도 이와 같이 그들에게 고난을 받으리라 하시니. 자, 당시 사람들은 오리라고 한 말라기 4장 5절 6절에서 예언한 그 사람이 죽어버린 엘리야의 세례 요한이 아니라 이 사람이 오리라고 한 엘리야다. 지금 예수란 저 사람이 우리에게 예언한 엘리야가 맞다라는 거죠. 구약 성경에서 가장 열성적으로 백성들의 타락과 종교적 불의를 꾸짖었던 그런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엘리야는 당시에 타락한 그 백성들을 책망하고 혼냈던 그리고 꾸짖었던 그 선지자 중에 한 명이라는 겁니다. 그와 같이 지금 이 예수께서 행하고 있는 것을 보니 구약의 엘리야와도 같구나. 엘리야와 같은 사람 아니야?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세 번째 사람은 누구냐면 예레미야 아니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세 번째 부류는 예수는 예레미야야 라고 얘기하는 거죠. 구약 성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가장 많이 눈물을 흘리셨던 선지자, 그가 바로 엘리야 선지자였습니다. 당시 사람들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뜨거운 마음, 애타는 마음, 그리고 선지자로서 고난당했던 선지자 하나님의 권위를 가지고 이 땅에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예레미야 선지자는 수많은 고난과 역경을 겪었던 선지자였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사역을 보니 예수님도 백성들의 어떤 아픔을 보면서 울기도 하고 그러면서 다른 종교 지도자들로부터 고난과 역경을 당하고 있는 모습을 보니 구약 성경의 예레미야도 같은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뜻을 전하면서도 생명의 위협을 느꼈고 고난을 당했고 감옥에 갇히기도 했던 그런 선지자였거든요. 그러니 예수를 보니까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있는데 가만히 보니 예레미야처럼 많은 고난과 역경을 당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예레미야를 당시 백성들은 생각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사역이 어떤 하나님의 권위가 있고 놀라운 일들을 행하지만 그러나 언제나 고난이 그를 위협하고 있다는 사실이 예레미야처럼 그와 같은 선지자의 모습을 비춰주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당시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또 네 번째는 선지자 중에 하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당시 백성들은 이제는 세상의 종말이 거의 다 왔다라는 종말론에 대한 인식들, 기대들이 컸었고 또 다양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가운데 그때 당시 사람들 가운데는 어떤 선지자들을 기다리는 그러한 일들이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마지막 때가 되어지면 모세와 같은 사람이 나타날 것이다. 또 이사야 같은 사람이 나타날 것이다. 에스라 같은 사람이 나타날 것이다. 그때 당시 사람들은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선지자들이 다시 부활해서 우리에게 올 거라는 그런 잘못된 종말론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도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 가운데서 설명하기를, 야, 이사야 같은 분이 부활했다. 또는 모세가 오기로 한 신명기 18장 15절에 말씀한 것처럼 선지자가 일어났다. 모세와 같은 지도자가 일어났다. 라고 그들은 생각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사람들의 견해는 그렇게 세례 요한 또는 엘리야, 예레미야 선지자 중에 어떤 한 사람일 거야. 이렇게 주장하는 부류들로 나뉘어질 수 있었다는 겁니다. 과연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이 예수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수께서 오리라고 한 다윗과 같은 분입니까? 아니면 모세와 같은 분으로만, 아니면 예레미야와 같은 분으로만, 아니면 구약의 어떤 위대한 선지자 중에 하나로, 아니면 4대 성자 중에 하나인 성자로만 여러분 예수를 생각합니까? 예수를 어떤 사람들은 오직 사람이다 라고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신성을 소유하지 않은 우리와 똑같은 사람으로만 취급한 사람들이 있고요. 또 예수님의 어떤 신성만을 강조하여서 인성을 부정하고 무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와 같은 견해가 있어서는 안 되고요. 지금 이제 제자들에게 묻는 이 질문 앞에 우리는 대답해야만 됩니다. 15절 보십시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여러분, 예수님께서 만일 이 자리에서 여러분에게 질문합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렇게 말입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 질문 앞에 우리는 대답해야만 됩니다. 예수께서 행한 질문입니다. 세 번째 생각할 것이 바로 이겁니다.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이 세상을 살면서 우리 자신에게 물어야 될 가장 중요한 질문이고 가장 중요한 답을 해야 되는 시점인 겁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여기 너희는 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복수 형태로 썼습니다. 제자들에게 강조해서 질문한 겁니다. 거기에 있는 12명의 사람들, 12명의 제자들에게 아주 강조해서 질문하고 있는 겁니다. 자신들의 신앙의 주권성, 주관성, 구원의 개별성, 각자가 대답해야 되는 질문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는, 너는 그와 같은 겁니다. 12명에게 똑같이 너희는 하고 강조해서 질문하고 있지만, 그러나 여기에는 분명하게 각자가 거기에 대하여 대답해야 될 대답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내가 신앙생활을 한다면 내가 고백해야 될 그 신앙, 내가 구원에 관하여 대답해야 될 구원의 개별성, 각자가 가지고 있는 그 대답을 지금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베드로가 불쑥 튀어나와서 16절에 대답합니다. 16절 보십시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딱 간단하게 말하면 이겁니다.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두 가지. 근데 이 두 가지를 더 줄이면 뭐가 되냐면 예수님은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말입니다. 그리스도는 인성을 얘기하는 거고 하나님의 아들은 신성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거기 앞에 <clears throat> 살아계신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여기서 우리가 아주 중요하게 여겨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있는데요. 그것은 뭐냐면 <clears throat> 주는 그리스도시요 또 살아계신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그 말씀 앞에 뭐가 있냐면 관사가 하나 붙어 있습니다. 호, 이제 헬라어로 호라고 하는 관사가 붙어 있는데 이는 예수님이 오랫동안 대망해 오던 구원자다, 메시아다, 이 말을 지금 힘주어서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 말은 예수님이 절대적으로 유일하신 분이고 또 절대적으로 초월성을 가지신 우리 인간과는 전혀 다른 분임을 강조해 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표현 앞에 관사를 붙여서 영원한 오직 유일하신 분, 그리고 우리 인간과는 완전히 다른 어떤 초월적인 존재라고 하는 것을 설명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 먼저 베드로의 고백 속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신성과 또 하나는 인성이 같이 포함되어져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의 본질적인 신분이 무엇인가에 대하여 베드로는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누구냐고 물을 때 이렇게 대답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면서 동시에 하나님이십니다. 아니면 베드로가 했던 것처럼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두 가지가 바로 우리가 대답할 수 있는 겁니다. 첫 번째, 그는 고백하기를 그리스도라고 얘기했습니다. 두 번째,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먼저 주는 그리스도시요라고 그랬습니다. 여기 주는 그냥 간단하게 설명하면 됩니다. 예수님을 가리키는 용어일 뿐입니다. 다른 용어의 뜻을 갖는 것보다는 예수님은 그 말입니다. 그리스도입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라는 용어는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문자적 뜻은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이죠. 이건 너무도 잘 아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으신 분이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하나님의 종이라는 뜻입니다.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았는데 하나님의 일을 하는 하나님의 종이라는 뜻으로서 그리스도라는 이름이 붙여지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구약시대에 딱 세 종류 사람에게만 기름을 부었습니다. 첫 번째 사람은 제사장들에게 기름을 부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왕에게 기름을 부었습니다. 세 번째는 선지자들에게 기름을 부었습니다. 결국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제사장들, 그리고 왕으로서 하나님을 대신하여 사람들을 통치하는 분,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을 대신하여 전달하는 선지자의 역할, 이것을 한꺼번에 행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는 대제사장으로서 그리고 왕으로서 선지자로서의 역할을 감당하신 메시아였다는 겁니다. 이 세 가지를 한꺼번에 행하시는 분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이 일을 감당하셨습니다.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살아계신다라고 하는 말씀의 뜻은 이런 겁니다. 내재적인 생명이 충만하다는 뜻과 영원히 생존하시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말은 오직 영원 자존적인 존재, 스스로 계셔서 영원히 존재하고 계시는 분이라는 거죠. 그건 누구예요? 하나님께만 사용될 수 있는 표현입니다. 여기서 살아계신다라고 하는 표현은 영원히 스스로 계셔서 영원히 끝까지 계시는 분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이 표현은 사람에게 쓸 수 있는 표현이 아닙니다. 오늘 살아있는 누구누구에게 이렇게 쓰지 않습니다. 왜? 우리는 언제나 죽을 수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직 하나님에게만 쓸 수 있는 용어, 그것은 살아계신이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 누구에게 쓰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에게 쓰여지고 있습니다. 미래에도, 과거에도, 그리고 현재에도 미래에도 오직 쓸 수 있는 것은 살아계신이라고 하는 단어를 쓸 수 있는 것은 하나님만 쓸 수 있는데 그 단어를 지금 누구에게 쓰고 있냐면 예수 그리스도에게 쓰고 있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육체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동시에 신성으로 충만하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신성을 강조하는 겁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이 땅에 보냄을 받으신 분이었고요. 동시에 하나님과 하나 되신, 그리고 하나님의 본체 되시는 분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특별히 요한복음 10장 30절에선 아버지와 나는 하나다라고 하는 표현을 씁니다. 구약 성경에도 그렇지만 신약 성경에도 이 예수는 하나님과 동등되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는 신성을 가지신 하나님이셨습니다. 동시에 그는 사람이셨다는 것을 이 시몬 베드로는 그렇게 고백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 땅에 우리가 대망하고 기다리던 유일한 메시아시요 영원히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신 분입니다. 그렇게 베드로는 고백했던 겁니다. 이것을 우리는 결론적으로 줄여서 말한다면 예수는 누굽니까? 나는 질문 앞에 여러분은 이렇게 대답해야 됩니다. 예수는 참 사람입니다. 동시에 참 하나님이십니다입니다. 이 신성과 인성을 한꺼번에 가지고 계시는 분, 오직 유일하신 예수밖에 없습니다. 부처도 그렇게 가지고 있지 않고 공자, 맹자, 소크라테스 그 누구도 신성과 인성을 소유한 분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직 유일하게 신성과 인성을 소유하신 완전한 인간이면서 동시에 완전한 하나님이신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영원한 구원자이신 겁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냐고 물으면 언제 어디서나 예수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하는 이 고백이 여러분 가운데서 늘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